너무 많이 먹었어. 여기 애들은 좀 핏질하지 않는 유니폼을 갖고 있어.
안 피해. 안 피해. 절대 안 날라가. 나와.
Uglavnom, nije to loša sunce. Mislim, ja sam živio i sa turistima i sa ovako sve sa.
그리고 저기 궁전 같은 데는 어떨까?
두 번째 만난 테슬라의 흔적이에요. 니콜라 테슬라.
굉장히 존경하는 그런 위인이신가 봐. 크로아티아 사람들에게 있어서, 그치?
응. 천재니까.
진짜 그 문명에 많은 기여를 하셨으니까 굉장히 크로아티아인으로서 자랑스러울 것 같아.
어. 그렇지, 그렇지.
오늘 월요일 이걸 찍으셨나 봐.
발 모양이 약간 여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
엄지발가락 크고, 맞아.
이 사람은 근데 아치형이야. 여기 지금 중간에 안 들어갔잖아.
맞아, 맞아.
여보는 평발이잖아. 그리고 발 사이즈도 다르네.
달라. 근데 한국어가 진짜 많아. 한국 사람이 진짜 많나 봐. 오히려 중국어보다 여기는 한국어가 많아.
어, 진짜?
난 당연히
저기. 절로 가면 전망대야, 바로.
진짜 번호 좁다.
천천히 와. 올라가. 저쪽. 우리 아침에 왔던 곳 저쪽이야. 느낌이지.
맥주거리 같은?
어.
아, 이렇게 아래 그 도시의 전경을 바라보면서
응, 응,
사진도 찍고 또 이야기도 나누고 뭐 맥주나 간단한 음식을 곁들이면서 같이 그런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 같아요.
응, 응.
굉장히 여기 시민들이 사랑할 것 같아, 이곳을.
언덕이라서 아무래도 그지?
저희 앉을까?
좋다. 우리는 내일 계획이 어떻게 되냐면 공항으로 10시에 체크아웃을 하고 방에서 체크아웃을 하고 그 다음에 공항으로 갈 거예요. 공항으로 가서 차를 빌려서 우리는 여기 크로아티아의 엄청난 국립공원인 플리트비체 맞죠?
아마.
플리트비체로 갈 겁니다. 그리고 거기서 1박을 하고 바닷가도 가고 여러 가지 몇 군데를 돌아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나서 한국으로 돌아갈 거예요.
정말?
아니요?
어?
아니요?
일단 예정은.
예정은 그렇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번 주 목요일이나 아니면 금요일쯤에 돌아가는 걸로 예정을 하고 있어요.
네, 예정은 여기. 여행이 끝나가니까 뭔가
중간중간에 이렇게 계획을 설명해 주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.
뭐에 좋은가요?
보는 사람이 편하잖아요. 과연 내일은 저희는 어떤 차를 타고 있을 것인가? 나 왜 이렇게 말을 더듬냐?
여보?
과연 내일은 어떤 차를 탈 것인가? 타고 있을 것인가? 기대가 됩니다.
저는 여기 여행하면서 느꼈던 부분 중에 가장 큰 게 그 차를 타고 다니는 여행. 그러니까 원래는 버스, 기차 여행도 재밌긴 한데 특히 근데 유럽은 그 곳곳에 가볼 만한 곳이 너무 많잖아요.
맞아, 맞아. 한국도 그렇지 뭐.
뭐 한국도 그렇죠. 그래서 차를 직접 빌려서 운전하면서 거기에서 뭐 음식이나 이런 것도 해결하고 그리고 계획도 중간중간에 변경을 해서 뭐 차박을 할 수 있고 지난번에 우리가 할슈타트에서 주차장에서 잠을 잔 것처럼 난 그런 여행 뭔가 예정에서 벗어난 여행이 되게 재밌는 것 같아. 그리고 숙박을 꼭 그 이런 숙소에서 해야만 한다는 그런 거에서도 조금 벗어나서 격일에 한 번씩은
좀만 더 가까이요.
격일마다는 차에서 잠을 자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특히 그 풍경이 굉장히 좋은 그런 곳에 사람들이 많이 몰리게 되잖아요. 그래서 사람들이 오기 전에 새벽에 일찍 그 차에서 나와가지고 사진도 찍고 거기 풍경도 감상하고 산책도 하고 그런 경험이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서 차로 하는 여행에 대한 어떤 또 꿈이 생겼어요.
낭만이라는 게 생겼네.
이제 내가 운전해서 다닐 수 있으면 더 좋지.
네.
한국에서 운전 연습 좀 시켜줘야겠다.
내가 할 거야.
아, 그래. 아니, 내가 옆에 타기만 하고 있을게.
응? 응. 그래서 알았어. 여보가 타주면 난 고맙지. 여보 진짜 운전 이제 달인이 되었잖아.
아니야, 무슨 다리.
진짜 세상에서, 아, 세계에서, <laughs> 세상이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아찔한 도로 1위인가 거기가?
응.
1위를 달렸잖아요.
세계에서 가장 스릴링 BBC가 선정한.
스릴 있는. 아, BBC가 선정했어요, 일단. <laughs> 그 기준이 그거야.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아찔한 스릴 있는 길, 그 도로를 현진 씨가 또 운전을 해서 작년 그렇게 다니고 올해도 그렇게 다녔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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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재작년에는 오토로 다니고.
음. 이번엔 수동으로 다니고 저번에도 수동으로 다니고.
그래서 여보가 운전을 도와준다면 나는 뭐 걱정이 없지. 화이팅! 여기 냄새가 되게 좋지 않아요? 뭔가 탄 냄새 좀 나면서 되게 오래되어 보이는 스포.
약간 비 올 것 같다. 저게 막 번개치고 막 그런다.
뭔가 맞아, 구르렁구르렁 소리 나.